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VJ 체크메이트 들어갑니다. 네, 모게코캐슬 노멀엔딩 편. 네, 시작해볼게요. 네, 지금 어떤 상태냐면요. 지금 뭐랄까, 7마리의 특별한 모게코 중에서 이 꼬꼬댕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지? 닭 모게코, 꼬꼬댕 모게코한테 네, 가는 루트에서 시작해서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요. 이 꼬꼬댕 모게코를 일단 죽이고, 네, 여기까지 왔습니다. 여기까지 오는 길은, 네, 해피엔딩 루트로 가는 길하고 그다지 다르지 않았었는데요. 이제 여기서, 네, 딱 바뀌었습니다. 앞으로 가시겠습니까? 라는 선택지 뒤에 낙원의 길로 라는 선택지가 나옵니다. 분명 해피엔딩에서는 뭐라고 해야 되지? 뭐였지? 허무의 길? 허멍의 길? 그렇게 돼 있었는데 여기선 낙원의 길이라고 돼 있죠? 낙원의 길. 네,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낙원의 길. 어떤 루트가 있을지, 과연 해피엔딩 뒤에 숨겨졌던 노멀 엔딩은 어떤 것일지. 여기서 일단 됐다. 여기서 앞에 진행하면 뭔가 해피엔딩 때랑은 다른 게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 네, BJ 동신님 안녕히 가세요. 내일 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, 네, 키면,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여기서 뭔가 변해 있을지. 그때는 이제 없는 건가? 어서와. 갑자기 뛰쳐나와서 놀랐어. 오빠, 미안해. 넌 망가졌어. 대체 여기서 뭔가 변할지. 그거 다행이네. 여기서 오빠가 안 피하나? 아닌 것 같네, 이건 또. 네, 과연 어떤 루트가 나올지. 똑같네요, 여기까진. 어째서 피하지 않았어? 왜? 피할 틈은 충분히 있었을 텐데. 아, 죽여버렸어. 오빠를 죽여버렸어. 그래, 난 아, 멘탈이 부서지는 소리가. 아, 어? 아, 이게 무슨 말인가. 그대는 그대를 도와준 모두의 은혜를 원수로 돌려버렸다. 아, 이것 때문에 모게코를 한 명 죽이면 이렇게 된다는 거였구나. 이 죄는 어둠보다도 깊고 무거우니. 아, 그대는 벌을 받을 것이다. 진실이라는 길을 잃어버린 거로서. 자나가라, 허구의 세계로. 어? 움직일 수 있네요. 일단 세이브를 어디다 하지? <laughs> 어디다 하지? 그러면 여기다가 합시다. 모투루, 신의 빛 아래에서 우리를 안내해 주었다. 잠깐 여기서부터 읽자. 아무것도 모르는 내게 조언을 주었다. 미래의 문을 여는 열쇠를 내게 주었다. 가야만 하는 길로 나를 이끌어 주었다. 마지막까지 우리를 도와주었다. 신의 빛 아래에서 우리를 안내해 주었다. 몸을 아끼지 않고 우리를 구해주었다. 언제라도 우리를 구해주었다. 뭐지? 이건가? 아, 피로 만들어진 십자가가 요나카를 인도한다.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? 뭔가 숨겨진 게 뭔가 나올 줄 알았더, 아! 아, 아파, 아파. 모게, 모게! 모게짱, 진정한 모게. 아, 요나카짱 데려오라고! 장난감이 부족하잖아. 그게 도망쳐버렸는걸. 도망쳤구나, 결국엔. 그럼 널 가지고 놀겠어. 이리 와! 일단은 삼각목마다. 싫어. 으이, 엉덩이에서 작물이 나올 때까지 괴롭혀주지. <laughs> 엉덩이에서 작물, 어? 어라? 어! 저거 봐! 유나카짱이야! 어이구, 살았다. 어? 아, 왜? 아, 요나카짱. 잠깐. 왜 도망친 거야, 응? 모기코짱이랑 놀자구. 그래. 나는 오빠를. 그래서 정처 없이 걷고 있는데 지금 여기로 온 거야, 그냥? 또 여기로. 일단 뭐 할래? 손톱을 떼고 손가락을 자르고 거기에 소금을 바를까? 우와. 상상만 해도 되게 아프겠다. 뭐라도 말해보라고. 되게 <laughs> 지금 멘탈이 오빠.
푸식? 응? 푸식? 하이 제트. 응? 뭐야, 뭐가 어떻게 된 거야? 모켓! 뭐가 어떻게 된 거야? 어! 모게코짱이 쓰러졌어! 모게코짱! 전투력이 상승하고 있어! 안심해. 죽이진 않았어. 에? 왜 그냥 죽이지 왜? <laughs> 그냥 죽이래. 눈이 또 흑화했어. 죽는 건 당신? 응? 뭐라고? 내 악력은 70이야. <laughs> 여기서 그 설정이. 오, 그만해. 얼굴이 부서진다고, 으아. 악력 70 정도면 어느 정도 되는 거지? 잘 모르겠네, 그 점은. 으아, 완전히 조각이 났어. 대장! 이 무슨 심한 짓을. 지금 요나카짱의 전투력은 10만이 넘어가. 조심하라고. 머리에 왕의 가죽을 썼어. 아, 여기서 이제 이게 나오는구나. 요나카 왕. 이걸로 나는 이 나라의 왕이야. 뭐라고? 오늘부터 여기는 요나카 캐슬이다. 무슨 바보 같은 소리를. 하이제트. 하이제트가 뭐야? 뭐 필살기 같은 건가? 어? 요나카 왕의 힘을 계승한 자, 나라의 왕이 된다. 나에게 복종하라. 세뇌교육 같은 건가? 으아, 요나카짱이, 아니, 뭐랄까, 모게코짱이 옆에서, 히히, 크크. <laughs> 그래, 이 성 안에서 모든 것이 생각대로 돼. 난 오빠의 부활을 위해. 우와, 완전히 지금 망가졌어. 아, 설마 노멀엔딩 루트가 이런 식으로 나올 줄이야. 생햄신. 어? 생햄의 신이시여. 무공술. 이 무슨 일이더냐. 설마 생햄의 신! 당신은 생햄의 신! 이런 식으로 생햄의 신이 되다니. 신의 각성.
모든 모게코의 죄를 사하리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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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이시여. 오, 오, 신이시여. 아름다운 빛의 14의 신, 절대 유일의 생엠의 신이시여. 생엠이 뭐길래. 오, 오, 신이시여. <laughs> 모게코짱은 그저 저렇게 널브러져 있는구나. 그렇게 모게코 <laughs> 혀꼬요. 중요한데도 또 혀꼬였어. 그렇게 모게코 킹덤은 신의 빛에 쌓여 세계의 평화가 내려앉았다. 어? 오, 신이시여. 아름다운 빛의 14의 신, 절대 유일의 생엠의 신이시여. 오, 오. 그래서? <laughs> 노멀엔딩 요나카 캐슬. 뒤에 모게코 짱이. 여기서 continue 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아, 여기서 이제 continue를 하면 바로 여기로 갈 수가 있네요. 아, 뭐야, 그러면 난 괜히 그거로 된 거잖아. 괜히 뭐랄까, 괜히 해피엔딩 루트로 가가지고 이것도 못 보고 그냥 이렇게 온 거네요. 그러면 진실의 문 여기서 일단 세이브를 해두고, 네, 그럼 녹화 시간이 11분 정도 됐네요. 네. 노멀엔딩 루트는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 노멀엔딩 루트에서 요나카짱 남매, 요나카 남매 그 과거가 살짝이나마 밝혀지는 그런 건 없었지만서도 이제 요나카가 빠져나간 뒤에 모게코짱이라든가 그 오마케 파트에 있었던 그 덤 파트에 있었던 그 캐릭터 부록에서 요나카가 생엠의 신이 돼 있었죠. 그게 왜 생엠의 신이 돼 있었는지 그거에 대한 수수께끼도 이제 여기서 풀렸고, 좀 황당했지만, 네, 그래도 여러가지 의문점이 조금 풀린, 네, 그런 파트였네요. 네, 그럼 이걸로 노멀 엔딩도 봤으니 이걸로 진짜 모게코 캐슬은 엔딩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, 이 노멀 엔딩 파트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했고요. 다음 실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듀!